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해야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가자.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이동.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목표 설정.
연구 완료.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다 담벼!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대장님.
어와, 다 담벼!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랄까요? 예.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마누라 본부.
갑니다.
뭐랄까요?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이동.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와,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준비 완료.
예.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본부.
예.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목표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목표
화면
말씀하시죠, 대장님.
위치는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반갑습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도.
훌륭하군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설정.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대장님.
목표 위치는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탐사 준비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무선 교신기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앞으로. 이동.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예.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어우야, 다
목표 설정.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훌륭하군요.
갑니다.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기꺼이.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마누라 본부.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예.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명령을
말씀하시죠,
반갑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 확인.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바탕뼈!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명령을
갑니다.
예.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전진 앞으로.
훌륭하군요.
아이고.